선생님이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화정고 이번 년 기출을 객관식 4문제만 해설을 했는데 뒤에는 잘 못 봤어요. 논술형 2번도 어렵네요. 그래서 해설을 좀 추가하겠습니다. 일단 논술형 2번을 보면 양의 실수 AB에 대하여 다음 분수식의 최대값을 구하고 과정을 서술하시오 라고 나왔어요. 일단 양수라는 조건이 주어졌고 분수식이 나와 있고 최대값 어쩌고저쩌고 나왔으니까 당연히 산술평균, 기하평균 관계를 이용해야 될 거야. 그냥 서술형에 산술기하 이런 말을 쓰시면 안 됩니다. 그건 제가 수업할 때 임의로 좀 문장을 압축해서 한 표현이고 산술평균, 기하평균 관계라고 정확하게 명시해 주시는 게 좋고 먼저는 이 분수식을 보고 뭘 할 수 있냐. 만약에 여기가 2차식이고 1차식이면 역수를 취해서 분모의 최소값을 구하고 전체의 최대값을 구하죠. 그러지 않습니까? 그리고 분자가 분모보다 차수가 더 높다라고 하면 직접 나눠서 식을 좀 정돈을 하겠지. 근데 얘는 지금 동차식이에요. 차수가 똑같지. 차수가 똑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멍하니 봤더니 이런 생각 정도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. 분자를 2로 묶어내면 a제곱 플러스 8ab 플러스 7b제곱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. 그 다음에 얘는 딱 봐도 그냥 완전제곱식이죠. 완전제곱식. 자, 제가 수업 시간에 산술평균, 기하평균 관계는 결국은 양수일 때 합과 곱의 관계를 나타내는 절대부등식이라고 했어요. 근데 지금 마지막 물어본 식이 곱의 형태로 주어졌죠. 곱의 형태. 그럼 한번 얘를 합의 형태로 제가 쪼개 써볼 수 있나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. 만약에 이렇게 쪼갰다. 이것저것 식을 해보는 거야. 그러면 이 값은 일정합니다. 왜 일정하냐면 a 플러스 3b가 분모죠. 그 다음에 분자는 2a, a 더했으니까 3a, 2b, 7b 더했으니까 3a 플러스 9b지. 맞습니까? 이게 a 플러스 3b분의 3a 플러스 9b잖아. 3a 플러스 9b는 이렇게 쓸 수 있지. 그럼 둘 다 a, b는 양수라고 했고 얘는 항상 일정한 3이라는 상수의 값이 나오죠. 그리고 둘 다 양수입니다. 지금. 그죠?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예요. 그럼 두 양수의 합은 2루트 둘의 곱보다 같거나 크다. 이 둘의 곱이 문제에 나온 이 식 아니야? 이걸 제가 편의상 large A라고 하면 나는 large A의 최대값 구하면 되죠. 이 안에 통째로 large A 들어가면 되겠지 그럼. 맞아. 그럼 생각보다 좀 허무할 수 있는데 양변 제곱하시면 결국 A는 제곱하면 이거 4 되고 9 되고 나눠주시면 4분의 9 이하 나오겠지. 즉 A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그대로 4분의 9 적어주시면 되겠죠. 됐습니까? 네.